아이고.
천명 축하드려요 형. 앞으로도 좋은 방송 아시죠? 유유.
좋아요와 구독 아시죠? <laughs> 시간 진짜 빨리 간다. 오늘은 근데 내가 너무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백 명이 넘어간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. 그동안 항상 늘 이십 명, 삼십 명 정도였는데, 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저희 학교 게시판에 <laughs> 아, 무슨 학교까지. 우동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. 우리 처음부터 봐준 친구들의 닉네임을 보면 자꾸 울컥울컥해. 오늘 이상하게 특히 그렇다. 어, 살짝 진지 좀 빨게요. <laughs> 진지 좀 빨게요. 네, 원래 근데 진지한 방송이에요, 여러분. 정말 아무것도 없을 때 슈제이 형이나 아니면 우리 레스타시스 준수도 그렇고 야우도 그렇고 또 여기에 없는 월이 막 고맙게 생각해요. 오늘은 제가 즙을 흘릴 때가 아니에요. <laughs> 오늘은 즙 짤 때가 아니에요. 예. 지금보다도 더 투정 많이 부릴 거고, 왜냐면 저는 사실, 어, 아직은 제가 철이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서운하게 만들 수도 있을 거고 나 자체도 좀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천 명이 됐으니 좀 많이 발전을 하도록 할게요. 좀, 어, 항상, 항상 느끼는 건데 좀 부족한 비제이라서 미안해요. <laughs> 좀 많이 부족한, 음, 방송인이라서 미안하고, 어, 뭐, 근데 아직도 나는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부족할 것 같아. 뭐, 나아지겠죠, 뭐. <laughs> 안 울어. 난 이, 이 정도로 울지 않아. 아, 근데 이 얘기 더 하면 진짜 울 것 같다. 큰일 났네. <laughs> 안 울어. 안 우는데? 아, 진짜? 천 명 넘었어요.
형 너무 축하해. 너무 고생 많았어 유우. 항상 미안하고 고마워 유우.
아이고.
천명 축하드려요 형. 앞으로도 좋은 방송 아시죠? 유유.
울다가 웃으면 엉덩이에 뭐 나는 거 알지 딱딱.
알지? 나 지금 여기 들어가서 눈에 뭐 넣고 나오는 거야. 지금 연기하는 거야. <laughs> 아이씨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이제 시작인데 좀 오버, 오버하죠. 근데 제가 진짜 정말 리얼로 저는 요 정도까지는 생각을 절대 못했고 내 만족으로 시작한 거예요. 네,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선율님, 매니저님 모두 수고했어요.
제가 지금 눈물쇼 때문에 지금 <laughs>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 이거 다 쇼인 거 아시죠? 난 우는 것도 예쁘게 울잖아. 휴. 야, 오늘 나를 잡았구나 내가. <laughs> 씨.
야, 진짜 오늘 추태다, 추태. 야, 씨. 울어도 이쁘다. 그치? 야, 이렇게 천 명 됐다고 집 짜는 비제이 없지? <laughs> 야, 나 이거 진짜 두고두고 창피하겠다. 이거 어떡하냐. 그냥 신기해요. 내가 이제 누군가한테 영향을, 좋은 영향이든 나쁜 영향이든 끼칠 수 있다는 게 신기해요. 근데 내가 나한테 천 명이 되게 각별한 이유가 내가 커뮤니티를 그렇게 쓰고 싶었어. 내가 커뮤니티를 그렇게 쓰고 싶었어. 오늘 눈물쇼 성공적이었다. <laughs>